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의 윤사무엘 팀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기업은 셀리버리고요. 코드 번호는 이육팔육공공입니다. 현재 시각 어, 삼월, 아, 사월 일일 삼월, 아, 세 시 이십사 분을 지나고 있고요. 일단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님을 미리 알려드리고 있, 알려드릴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의 주관적인 의견이 담겨 있고 투자에 참고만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뭐 질문 같은 경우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가능한 범위 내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할 것 같고요. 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좋아요, 구독은 언제나 네, 감사하죠. 자, 그 셀리버리가 상당히 또 조용하죠. 네, 주가 흐름도 조용하고 어떻게 보면은 좀 화려하게 올라갈, 올라갈 땐 정말 화려하게 움직이는데 보시면 어떤 종목들보다 좀 화려하게 올라가는 부분들이 있죠. 네, 주가가 또 지루할 땐 또 엄청나게 또 지루한 부분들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지루하게 또 끌고 가는 부분들도 있고, 어느 정도 이제 셀리버리의 주주분들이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이런 패턴에 대해서도 좀 인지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상승이 하, 어, 상승할 때는 어, 정말 화려하게 움직이기도 하지만 또 횡보할 때는 상당히 또 지루하게 횡보한다는 게 이 셀리버리 종목의 특징이기도 하죠. 네. 이제 꾸준히 어느 시점이 되면은 꾸준히 상승은, 상승이 나올 타이밍이 되면 또 상승은 나와준다는 게 또 특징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익숙해져 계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은 재밌죠? 네. 어느 정도의 뭔가 뭐 그렇다고 해서 어, 뭐 내려간다 이런 것보다는 어느 정도 조금 흐름에 있어서 상승할 때도 있고 하락할 때도 있고 뭐 조정 횡보할 때도 있긴 한데, 상승이 강하게 나온다 보면은 또 이제 횡보도 좀 길게 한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좀 상승이 계속해서 꾸준히 나온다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이게 꾸준히 나오는 것도 맞는데 어, 근데 이제 횡보도 꾸준히 나온다라는 게 특징이긴 하죠. 예. 그래서 음, 오늘도 이어가게 될 것 같은데 뭐 작년 한 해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뭐 사실 셀리버리 같은 경우에는 뉴스도 많고, 예, 그다음에 호재도 많고 상당히 뭐 예를 들자고 하면은 제가 저도 이제 한 시월달 이 정도부터 리뷰를 했었는데 어, 뭐 어떤 바이오 투자 컨퍼런스에 개최를 한다라고 하면 투자 심리도 개선이 되고 뭐 다케다와도 어떤 운동실조증 치료 신약에 뭐 협상을 한다. 그리고 뭐 선천성 유전병 치료 신약에 대해서도 공동 개발하고 그 다음에 코로나 면역 치료제 아이씨피엔아이란 독성 안전성이라든지 이런 이슈들 속에서 이때는 이제 코로나로 많이 갔었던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고요.
네, 그런데 이제 좀 요즘엔 좀 조용하고, 근데 그런 관점이 이게 급등을 하게 되면은 보통 이제 급락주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급등을 하고 나서 어느 정도 기간 조정을 좀 보낸 다음에 이평선들이 막 엄청나게 벌어지는 상승보다는 적절하게 올라가지고 이평선들을 또 모으고 적절하게 또 올라가지고 또 이평선들을 모으는 약간 우상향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 있, 있기 때문에 실제 조금 지루할 땐 지루하더라도 이렇게 기다리다 보면은 또 어느 순간 또 수익을 주는, 예, 이런 종목으로 좀 저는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이라든지 플랫폼 기술이라든지 이런 것도 상당히 어, 눈여겨볼 만하다라는 관점에서 있어서, 예, 좀 지켜보고 있고, 지난 시간에 주라는 님께서 매도 한 번 없이 기술력 믿고 있는데 시간이 길어질 듯 하네요. 예, 계좌에 파란불이 들어왔다. 그래도 셀리의 기술력 그리고 차트 믿고 간다. 예. 그쵸. 약간 차트의 흐름만 본다라고 했을 때는 실제 우상향에 대한 모멘텀이 작용을 잘 하고 있는 흐름이죠. 네. 그리고 일봉 관점에서도 어떻게 보면 이제 하락 추세라고 보기에는 좀 애매, 이제 하락 추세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네, 개인적으로 하락 추세는 어, 어떤 관점에서 이제 고가, 고가, 뭐 고가를 이제 그 다음에 저가, 저가를 낮췄을 때 이거를 하락 추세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건데, 실제 지금 그런 추세적인 부분에 있어서 돌파는 나왔고 추가적인 상승도 나왔지만 실제 우리가 기대하는 상승은 이, 정, 이 정도의 상승을 조금 더 더 기대를 하고 있죠. 저 같은 경우에도. 근데 지금 시점에서는 다시 한 번 더 눌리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어떤 통합 구간에 대해서 만들어준다라든지 아니면 여기서 어떤 시그널을 형성한 이후에 그 다음에 올라가는 반등 파동을 얘기한다든지 그런 흐름이 발생이 될 수도 있다라고는 열어두고는 있어요. 네. 그러니까 약간 지루하죠. 네, 뭐, 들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살짝 설마 이게 여기가 박스권이, 그러니까 박스권이 되는 경우도 있고 여기로 형성을 하든 아니면 여기로 형성을 하든 아니면 여기로 형성을 하든 어떤 부분에 있어서 박스권이 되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어떤 구간에 있어서는 또, 어, 뭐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이 어떤 식으로 형성이 된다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관찰을 할 필요는 있어요. 분명히 또 거래할 수 있는 기회라든지 신규 매수 관점에서도 접근해 볼 수 있는 흐름이 발생이 될 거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때 좀 탄력적으로 움직여주길 바랬었는데 저 역시도 근데 그러진 않았고요. 뭐 이게 쌍바닥이 되는지 아니면은 박스권 이후에 상승이 나오는지, 보통 추세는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하고 그 다음에 박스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오죠. 그 다음에 어떤 트렌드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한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간다라든지 그런 흐름이 아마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지금 당장은 어떤 변동성도 많이 줄어들었고 흐름에 있어서는 조금 지켜봐야 되겠죠. 아무래도. 예. 지켜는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어떤 시그널이 있다라고 말하기도 아직까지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현재 이런 지지 라인을 가지고, 어, 여기서 살짝 이탈이 나오긴 했지만 여기를 좀 지지를 받아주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다만 올라갔을 때는 이런 구간들은 저항 레벨로서 체크를 하는 게 맞겠죠. 네. 저항, 저항, 뭐 저항 이런 식으로. 그리고 올라가게 되면은 여기는 아, 최소한 매수는 받지 말아야겠다. 차라리 뭔가 좀, 어, 종가상 돌파가 나온다라든지 그런 시그널을 확인하고 나서 접근을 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할 수는 있겠죠. 근데 지금 관점에서는 어디서 내가 또 다시 한 번 더 추가 매수 관점이나 아니면은 어떤 박스권 전략을 세울 것인지 이런 전략을 세워볼 수도 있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약간 지루하게 흘러가죠. 네, 보통 어, 근데 이제 셀리버리에 있어서 이제 많은 분들은 그래도 좀 긍정적으로 기대감을 가지고 보지 않을까 싶어요. 네, 개인적으로는요. 네, 기대감을 좀 보면서 항상 이제 그래도 많이 보여줬으니까 또 셀리버리 대표님께서도 예전에 해왔던 인터뷰들에 대해서 약속을 또 지켜왔기 때문에 주가적으로 또 그걸 보여줬기 때문에 또 앞으로 나올 또 모멘텀들 같은 경우에도 어, 상당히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필요는 있다. 아, 그래서 어떤 모멘텀이 발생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또 새롭게, 어, 리뷰를 계속해서 이어나가게 될 것 같고요. 네, 조금 네, 횡보가 좀 이뤄질 뿐이지 어느 순간이 되면은 뭐 항상 그렇죠. 네, 똑같죠. 음. 하락 추세를, 하락 추세를 이런 식으로 보이다가 돌파가 나오고 그 다음에 상승. 네. 여기서도 어떻게 보면은 이런 식으로 수렴이 되다가 돌파가 나온 시점에서 상승, 약간 이런 흐름도 발생이 되는데 지금 관점에서는 좀 어떤 상승의 흐름이 발생이 되는지 좀 지켜봐야 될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네, 이상 셀리버리에 대-, 대해서 리뷰를 마치게 될 것 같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요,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요. 웹사이트 상단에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갈 수 있는 링크가 나옵니다. 어, 클릭하시게 되면 홈페이지로 접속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그 밑에 무료 추천 종목, 네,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적혀 있죠. 네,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매일매일 저희 소장님께서 댓글로 리딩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뭐 삼월 이십구일, 삼월 이십육일, 네, 매일매일 추천 도와드리고 있고요. 오늘의 추천 종목의 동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일곱 시, 아, 어제 거였군요. 네, 여기죠. 네. 네. 일곱 시 사십오 분부터, 어, 댓글 리딩에 들어가신 걸 볼 수가 있고요. 간밤에 있었던 미증시에 대한 설명부터 상승과 하락에 대한 이유까지 댓글로서 리딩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홉 시가 되면요.
추천 종목이 나가게 되고요. 종목명, 어, 매수가, 일 차 목표가, 손절가가 함께 제시가 됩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케이피에스 현재가 만 육천구백 원 기준 매수, 일 차 목표가 만 칠천사백 원, 손절가 만 육천사백 원으로 대응합니다. 어, 이렇게 종목이 나갔고요. 네, 그래서 그랬을 때 이제 주가가 상승하게 되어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는 목표가에 도달했다고 댓글로서 리딩을 도와드리고 있고, 하락하면 하락하게 되었다고 손절에 대한 리딩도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무료 추천 종목은 로그인을 하지 않아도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공개되어 있는 댓글 리딩이기 때문에 홈페이지에 오셔서, 어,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